아이스하키에 대한 30가지 흥미로운 사실들. 1. 크리스 드레이퍼. 크리스 드레이퍼는 1993년 디트로이트 레드윙스로 한 달러에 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는 한 달러 남자라는 명성을 얻었고 디트로이트에서 4차례 스탠리컵을 우승했습니다. 2. 1930년 세계 아이스하키 챔피언십 캐나다 팀은 너무 압도적이어서 토너먼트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캐나다는 바로 결승으로 진출했고 다른 팀과의 경기를 통해 상대팀이 결정되었습니다. 캐나다는 우승했습니다. 3. 자롬 이기날라. 자롬 이기날라는 매 골마다 $2,000를 어린이 자선 단체에 기부합니다. 2000년 이후로 그는 70만 달러 이상을 기부했습니다. 4. 클린트 말라르척. 1989년 버펄로 세이브스에서 뛰던 클린트 말라르척은 경기 중 목이 베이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를 살린 것은 그의 트레이너로 그는 군의관 출신이었습니다. 트레이너는 그의 목을 눌러 출혈을 막고 의사들이 도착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5. 불타는 골리. 1930년 한 골키퍼 아비 골드베리는 경기 중 주머니에 있던 성냥갑에 퍽이 맞아 불이 붙었습니다. 그의 팀원들이 불을 끄기 전까지 그는 심하게 화상을 입었습니다. 6. 웨인 그레츠키. 웨인 그레츠키는 한 골도 넣지 않았더라도 다른 어떤 하키 선수보다 더 많은 포인트를 기록했을 것입니다. 그는 경력 통산 어시스트 수가 다른 선수들의 총 포인트 수보다 많습니다. 7. 어린 시절의 웨인 그레츠키. 웨인 그레츠키는 6세 10세 리그에서 뛰었으며 주어진 유니폼이 너무 커서 오른쪽에 넣어 입고 있었습니다. 그는 NHL 경력 내내 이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8. 플렉시글라스 설치. 1979년 선수와 관중 간의 폭력 사건이 발생한 후 모든 하키 경기장에서 더 높은 플렉시글라스 패널을 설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보스턴 브루인스의 마이크 밀버리는 승리 후 유리 너머의 관중을 때리며 논란을 일으켰고 결과적으로 6경기 출장 정지를 받았습니다. 9. 슬로바키아 여자 하키팀. 슬로바키아 여자 하키팀은 2010년 올림픽에 출전하기 위해 불가리아를 82-0으로 이겼습니다. 그들은 이후 밴쿠버에서 캐나다 팀에 18-0으로 패했습니다. 10. 프로 선수의 체중 감소. 평균적인 프로 하키 선수는 경기 중 58파운드 대부분 수분을 잃을 수 있습니다. 11. 곰 하키. 소련에서는 곰들이 서커스 공연의 일환으로 아이스하키를 하도록 훈련받았습니다. 12. 1987년 주니어 하키 챔피언십 캐나다와 소련 간의 폭력 사건이 발생하여 심지어 조명을 끄는 시도까지 했지만 싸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13. 가상의 선수 드래프트. 1974년 버펄로 세이브스의 매니저는 느린 드래프트 과정을 조롱하기 위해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하키 선수를 고의로 드래프트했습니다. 훈련 캠프가 시작되기 전까지 아무도 이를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14. 스페이스잼. 스페이스잼에서 다프리가 팀 이름을 덕스라고 제안했을 때 벅스는 어떤 미키마우스 조직이 팀 이름을 덕스라고 지을 수 있겠어? 라고 반박했습니다. 실제로 1993년 애너하임 덕스가 월트 디즈니 컴퍼니에 의해 설립되었습니다. 15. 마리오 레뮤와 파트릭 로이. 두 전설적인 하키 선수인 마리오 레뮤와 파트릭 로이는 같은 날 태어났으며 단 200km 124마일 떨어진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16. 수술 중 하키 금지. 브리티시 컬럼비아의 의사들은 수술 중 하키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17. 출생 분기와 NHL 1분기에 태어난 아이스하키 선수들은 성장 발달의 이점 덕분에 NHL로 더 쉽게 진입합니다. 그들은 3분기와 4분기 태어난 선수들보다 드래프트에서 40슬롯 이상 앞서갑니다. 18. 하키를 하는 신부들. 플라잉 파더스라는 로마 가톨릭 신부들로 구성된 하키팀이 있으며 이들은 자선 기금을 모으기 위해 전시 경기를 합니다. 19. 2002년 솔트레이크시티 올림픽 NHL 선수 자롬 이기날라는 자신의 테이블 옆에 앉아있는 4명의 팬과 대화를 나누다가 그들이 차에서 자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대화에서 물러나 그들이 머물고 있는 호텔에 자신의 비용으로 예약해 주었습니다. 20. 골리 부재 시 NHL에서 두 골키퍼가 모두 부상당하면 팀은 실제로 사용 가능한 어떤 골키퍼든 선택할 수 있으며 팬도 포함됩니다. 21. 헬멧 착용 규정. 1997년에 NHL 선수들이 헬멧을 착용해야 한다는 규정이 통과되었으며 1979년 NHL 드래프트에서 헬멧을 착용해야 하는 첫 선수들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헬멧 없는 조부모 규정 하에 경기를 뛴 선수는 1997년에 크레이그 맥타비시입니다. 22. 타이거 윌리엄스. 타이거 윌리엄스는 NHL에서 가장 많은 퇴장 시간을 기록한 선수로 그의 프로 생활 중 약 2.713 1966분을 퇴장 상자에서 보냈습니다. 23. 버펄로 세이브스의 동물 사건. 1974년 버펄로 세이브스는 NHL 경기 중 동물 박쥐를 죽인 유일한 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24. 덩컨 맥퍼슨. 전 NHL 선수인 덩컨 맥퍼슨은 독일 여행 중 실종되었으며 14년 후 스투바이 빙하 리조트의 얕은 균열에서 얼어붙은 채 발견되었습니다. 그의 상사는 불명예를 피하기 위해 그의 시신을 숨긴 것으로 추정됩니다. 25. 마크 메시어. 마크 메시어는 스탠리컵을 두 번 스트립 클럽에 가져갔습니다. 26. 스탠리컵 소유권. NHL은 스탠리컵의 소유자가 아니며 시즌 동안에 파업이 있을 경우 어떤 하키팀도 트로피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27. 스탠리컵의 각인 오류. 스탠리컵에는 BQSTQN으로 잘못 표기된 보스턴 메이플, LEAS로 표기된 토론토 메이플 리프스, ILANDRS로 표기된 뉴욕 아일랜더스 등 24개의 각인 오류가 있습니다. 이 중 하나는 철자 오류가 아닙니다. 28. 1919년 스탠리컵 결승. 1919년 스탠리컵 결승전은 인플루엔자 발생으로 인해 승자가 선언되지 않은 유일한 경기입니다. 29. 컵 화재 사건. 1962년 토론토 메이플 리프스가 스탠리컵을 우승한 후 그들은 우연히 컵을 축하용 bonfire에 던져버렸고 그로 인해 발생한 손해를 수리하기 위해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30. 스탠리컵을 얼려버린 사건. 1905년 오타와 실버 세븐의 선수들이 술에 취해 스탠리컵을 얼어붙은 리도 운하에 차로 차버렸고 다음날 아침에 이를 회수해야 했습니다.